집안일을 할 생각이 없. 만 원, 만 원씩 해가지고 반반으로 이렇게까지 안 해줄 사람이 뭐하러 결혼을.
아, 아, 오늘은 자기가 돈 많이 벌고 잘나간다고 계약서로 장난질하다가 실시간으로 나락가고 있는 조빱, 자빱에 대해 심판해보고자 한다. 활동명 조빱. 활동명 자빱은 대한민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게임 유튜버이며 채널 개설일은 이천십팔 년 이월 십팔 일이고 현재 구독자 수는 십일만 명이라고 한다. 자빱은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 일 자겸티비라는 이름으로 트위치 스트리밍을 시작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칠 일 트위치에서 닉네임이 악질이라고 밴먹어서 주 무대를 유튜브로 옮겼다고 한다. 참고로 자겸은 우리 보겸형을 저격하기 위한 멸칭이며 자빱은 그런 멸칭을 활동명으로 사용한 것이다. 이에 보겸이 십팔 년도 유월 자겸이었던 자빱을 고소했으나 아쉽게도 자빱이 승소했다고 한다. 이거 실화냐? 자빱은 채널을 만들고 한동안 댓글도 후원도 별로 없는 학고 채널이었으나 잼민이들의 대표 게임 마인크래프트로 떡상했다고 한다. 자빱은 스스로 말하길 자신은 스무 살이라고 한다. 그녀는 방송 초창기에도 스무 살이라고 했다. 내년에도 스무 살일 것이다. 이 모든 게 컨셉질이라고 한다. 어... 그렇다면 인과함께는 오사단 나온 열다섯 살 분필 여고생 장이다. 아하와. 방송 초창기에 남성 혐오글과 유튜브 콘텐츠를 게시했으며 커뮤니티 메갈리아에서 남혐 성향 유튜버들을 응원하자는 취지로 해당 유튜버에 대한 글이 올라온 적이 있다. 아까도 말했듯 자빱은 자겸이라는 이름으로 남성 혐오 활동을 하다가 밴먹었고 이후 잼민이들을 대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내며 과거를 세탁했는데 이 과거 세탁이 성공했는지 자빱티비는 재능티비에 출연하게 되고 과거에 저지른 남혐 활동이 발굴되면서 큰 논란이 터지게 된다. 이에 질세라 대한민국 커뮤니티 국내 야구 갤러리에 야갤러들이 방송으로 찾아와 음성 도네로 시비를 털었는데 이에 빡친 메갈 유저들이 야갤에 가서 분탕을 쳤다. 그녀의 방송에서도 음성 도네로 싸움이 일어났는데 이 싸움으로 인해 자빱은 하루에 삼천만 원을 벌었다고 한다. 아, 존나 부럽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 일 자밥티비의 스태프들이 자밥에 대한 폭로글을 올려 자밥이 스태프들에게 열정페이를 했다는 사실을 공론화시켰다. 폭로글을 보자면 십팔 개월 동안 일한 스태프에게 육백만 원 언저리 하는 금액만 정산시켰으며 최저임금도 지키지 못했다는 것이다. 아까도 말했듯 자밥은 하루에 삼천만 원을 번 적도 있다. 또한 자밥은 성소수자에게 무지개충과 같은 용어를 쓰면서 성소수자를 욕하였다는 논란까지 생기면서 자밥은 현재 실시간으로 나락으로 가고 있다. 자밥이 개최한 대회의 우승자에게 주기로 했던 상금을 지불하지 않았다는 사실까지 드러나며 그녀의 인성을 다시 한번 보여줬다고 한다. 자, 이곳저곳 혐오글 싸지르고 과거 세탁하면서 돈 번 조빱, 자밥에 대해 심판해보고자 한다.
자빱 그대는 우리 가족 후 보겸형을 욕보였고 남성 혐오를 시전하였으나 과거 세탁하고 잼민이들에게 못된 걸 가르칠 뻔했다. 마지막으로 돈을 그렇게나 많이 벌어들였으나 혼자만 독식하였기 때문에 해당 죄질이 매우 무겁다. 알겠느냐? 자빱의 최후 변론을 듣겠다.
아니, 저 늦어.
자빱 그대는 이때까지 벌어들인 모든 재산을 착취당한 스태프들에게 전부 나눠주고 채널 또모에 입사하여 착취당하는 삶을 살길 명한다.